안녕하세요. 지지 유튜브입니다.
지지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오늘은 무과금 매일합성 구 일차입니다. 오늘 준비한 합성은 육성 합성 세 번, 오성 합성 두 번, 사성 합성 한 번입니다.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
드래곤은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.
사성 합성부터 진행해볼까요? 카이랑, 아, 엘렌이랑 벨린 넣어볼까요? 이게 다른 건가요? 공격은 똑같은 것 같으니까 이거 두 개로 합성해볼게요. 가자. 아, 또 안 떴어요. 로프? 로프 나왔습니다. 오성 합성해볼게요. 하나씩 해볼까요? 사라! 사라 두 개 넣어서 합성해보겠습니다. 가자. 아칸 또 나왔어요. 어제도 나왔는데. 자, 그 다음은 코쿤이랑 카오, 카이 넣어볼, 아이디. 코쿤하고 카이 넣어볼게요. 아, 사성 합성이 두 번이었네요. 죄송합니다. 갑니다. 엘렌 나왔습니다. 아까 합성재료로 넣었는데 나왔네요. 그 다음은 폰하고 포테. 우성 합성이죠. 과연? 폰 나왔습니다. 한숨도 나와요. 그 다음은 육성 합성 세 번 해볼게요. 이게 좀 중요합니다. 하울하고 아칸 넣을게요. 하울 이거 하울의 움직이는 성인가요? 해볼게요.
과연? 하, 진짜 쓰레기 중에 쓰레기 나왔네요. 킨 고블린 대족장이라고 합니다. 지절은 있는데 진짜 쓰레기입니다. 궁극강화 재료로 채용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 알리 소 두 마리 합쳐보겠습니다. 가자! 풍년 나왔습니다. 어제도 풍년 육성으로 나왔는데 이거 그냥 궁극 강화로 써야겠네요. 마지막 합성입니다. 레이하고 카론 넣어주겠습니다. 제발. 여기 나왔습니다. 궁극 강화 재료만 쓰였습니다. 미쳐버릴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매일 합성 구 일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드래곤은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.
궁극 강화 재료만 얻었습니다. 십일 차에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